지인들이 유튜브 찍으라고 계속 저를 이렇게 그, 그 설득했는데 제가 계속 이렇게 거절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뭐 칠 년 동안 주변 사람들한테 욕먹는 것도 충분하지, 뭐 내가 이렇게 유튜브까지 찍어가면서 불특정 다수한테 그렇게 욕을 먹고 조롱당하고 이젠 별로 그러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컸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가 잘 될 거라고 보지 않았고, 뭐 그리고 귀찮았고, 그리고 안 해도 되고 <laughs> 그런, 그런 이유 때문에 이제 미루고 있었어요. 미루고 있는데 이게 가격이 폭락하면서 제가 생각을 좀 바꿨는데, 어, 저를 설득하신 분들의 논리와는 무관하게 제 마음속에서는 몇 가지 이유들 중에 두 가지 정도가 이제 떠올랐어요. 첫 번째는 굉장히 좋은 의미로 굉장히 이렇게 이타적인 명분이라고 할 수 있죠. 저를 설득한 명분은 제가 올해 일월인가 비트코인이 사천만 원이 딱 넘어가면서부터 제 주변 지인들한테 한 말이 있어요. 아, 이제 서민들, 중산층들은 비트코인 못 갖는다, 못 산다. 누가 이거 사천만 원 넘는 거에 이렇게 이 가격도 이렇게 지랄 같은데 이렇게 도박을 할 수 있겠냐. 못 한다 이제. 이건 이제 부자들의 게임이다. 아, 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비트코인 다시 사천만 원 유명 내려오더라고요. 뭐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모르겠지만 내려와서 제 마음에 아, 아, 이게 비트코인이 사실은 굉장히 그 서민들을 위한 건데, 예, 경제적으로 좀 이렇게 어렵거나 경제적으로 이렇게 앞으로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도 별로 이렇게 별반 달아, 달라질 게 없을 것 같은 그런, 어, 경제 활동을 하시는 분들에게 이게 희망을 주는 건데, 문제는 이분들이 백 퍼센트 알트코인으로 간다는 거죠. 사실 부자들은 천 배 되고 백 배 되는 거에 별 관심이 없어요. 부자들은 낮은 확률로 오 퍼센트, 십 퍼센트의 확률로, 어, 천 배 되는 거 관심을 전혀 갖지 않습니다. 부자들은, 어, 뭐 특이한 분들 빼놓고요. 부자들은 높은 확률로 두 배 되는 거, 높은 확률로, 어, 영 점 뭐, 뭐, 뭐 삼십 퍼센트 증가하는 거, 어, 높은 확률로 뭐 한 다섯 배 되는 거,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런 거에 관심을 갖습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비트코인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이제 어느 정도 검증이 됐고 떨어지더라도 비트코인은 굉장히 그 여러 가지 이유로다가 그 지지가 많이 되잖아요. 다른 알트코인하고 그 부분이 다르죠. 이더리움하고도 차이가 나요. 그 부분이 아직도. 그런데 이 서민들은 인생 역전을 꿈꾸잖아요. 그래서 한 번에 크게 이렇게 해야 되고, 비트코인 너무 비싸고 올라봐야 열 배밖에 안 되는데 내가 백만 원을 열심히 넣어봐야 천만 원, 천만 원 가지고 인생 안 바뀌고 뭐 이런 생각 하거든요. 그래서 백 퍼센트, 이건 뭐 구십구 퍼센트가 아니라요. 백 퍼센트 알트코인으로 가게 되어 있다라는 게 저의 그 제가 경험한 거고, 또 제 상식적으로 봤을 때도 그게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이 영상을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는 좀 그 부분을 좀 이렇게 설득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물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는 승부를 걸 alt가 생기면 승부를 거, 거시는 것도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제 본심은 그냥 비트코인을 쭉 계속 가져가시라. 시간 선호를 좀 낮추고, 어, 그러면 비트코인도 상당히 높다. 매년 두 배씩 보시면 될 거다. 앞으로 십 년은 그렇게 갈 거다 라고 이제 제가 말씀을, 이제 그건 추측이죠. 이제, 예, 그렇지만 뭐 거의 이렇게 마음이 가는 추측이라고 할까요? 그렇게 말씀드리는 건데, 아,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발생하니까, 예, 그것이 이제 저의 이 유튜브를 시작한 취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엘리트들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하고 이런 거를 용서를 잘 못하는 거예요. 흥분했던 영상은 제 주변 지인들을 대상으로 한 거기도 하기 때문에 제가 빨리 내리고 싶었는데도, 그것이 뭐 지금 제일 많이 보고 그걸 통해서 또 이렇게 이 채널을 접하니까 제 주변 지인들한테 제가 따로 만나서 사과를 드리더라도 그냥 올려놓은 거고요. 어쨌건 제 본심이기도 하죠. 그게 사실은 되게 답답합니다. 이렇게 공부 안 하고 이 주변에 영향을 미치는 엘리트 지식인들이 지금 함부로 말하는 것은 좀 입을 닫게는 만들어야 되겠다, 아, 라는 생각은 드는데, 그 이유는 이제, 에, 비트코인이 정말로 친구가 될 수 있는 분들, 이렇게, 어, 굳이 지금 비트코인이 어, 아니어도 앞으로도 이렇게 뭐 연금도 있고 굉장히 이렇게 유복한 삶이 이렇게 보장되신 분들은 꼭 비트코인이 아니어도 그분들은 그냥 알트 하시면 돼요. 그분들은 그냥 알트 하세요. 뭐 좀 모험도 하시고 인생 그렇게 너무 뻔하잖아요. 좀 이렇게 확 망해, 망해도 보시고. <laughs> 농담입니다. 그분들은 알트 하시고 좀 이렇게 굉장히 어렵고 십 년 후도 뭐 지금과 같을 거고 별로 이렇게 희망이 안 보이시고 그럴 수 있잖아요. 사람이 이렇게 직업에 따라서 혹은 또 처해 있는 여건에 따라서 그런 분들한테 비트코인이 되게 이게 좋거든요. 제가 엘살바도르 편에서도 말씀드렸고, 원래 비트코인을 만들었던 그 비트코이너들 커뮤니티에서도 맨날 나왔던 얘기가 그 unbanked people이라고 그래가지고 은행에 저, 이 은행에 접근이 되지 않는 전 세계 칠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의 인구들, 뭐 이런 분들을 위한 건데, 참 제 주변에서 보면 똑똑하고 돈이 많고 유연한 사람들이 비트코인도 잡더라고요. 네, 똑똑하고 유연하고 돈이 많고 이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안 돼도 비트코인하고 멀어져요. 물론 이제 제 주변 지인들 중에는 제가 너, 저하고 너무 특별한 관계이기 때문에 제가 끝없이 설득한 분들이 있지만, 대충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똑똑하고 유연하고, 어, 유복하고 이런 분들이 비트코인도 뭐 한번 사보지 뭐, 오태민이 저렇게 얘기하는데 이렇게 샀다가 시간이 지나서 대박이 나고 뭐 이런 경우가 많아요. 쉽게 그렇게 되고. 근데 이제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어렵죠. 하여튼 이게 저의 이 채널을 유지하는 좋은 뜻이고요. 이제 저의 이기적인 요, 욕구는 뭐냐면 전화 받기 싫어서. 제 주변에 이제 저 때문에 비트코인 투자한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이제 본인들이 비트코이너라고 생각하고 이제 가격이 올라갈 거나 가격이 안정될 때는 이제 믿음이 확고하죠. 근데 가격이 폭락할 때는 여지없이 불안합니다. 이분들도 모든 그 지식과 확신과 믿음 다 없어지고 이제 저한테 전화를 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전화를 한다는 거는 어, 팔고 싶지 않으니까. 그리고 전화하면 제가 뭐 별로 친절하지 않거든요. 일단 욕을 해줘요. 아씨 또 왜 그러냐고 하면서 이제 또 저, 저의 성격상 한 시간 얘기를 해주죠. 그러니까 제 지인들이 저의 그 성품을 알고 이제 한 시간 오태민은 얘기한다. 그거 알고 욕 좀 먹을 각오하고 저한테 이제 필요할 땐 전화를 합니다. 근데 저 입장에서는 그 전화가 석가탄신일 같은 경우에 폭락했잖아요. 한 네다섯 통을 바, 바, 받아놓으면 여섯, 여섯 시간 막 이렇게 떠들고 나니까 아, 나중에 저녁에는 막 머리가 지근지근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도 사실 힘든데 떨어지면 나도 힘들잖아요. <laughs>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저는 사람 취급을 못 받아요. 밖에 나가서. 비트코인 올라가면 막 와 천재다 막 이런 눈빛으로 저를 보는데, 비트코인 떨어지면 와 저 또라이 새끼 뭐 이런 눈빛이 전 막 느껴지거든요. 근데 비트코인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한 육십 일 괜찮고요. 오 일은 아주 좋고요. 삼백 일은 안 좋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칠 년 동안 이게 뭐 사람 취급 못 받고, 어, 돌아다닌 적이 되게 많은 거죠. 너무 그게 힘들어서 아니 당신들 영상 봐 이런 마음으로 이제 유튜브를 이제 올렸어요. 그래서 아무 제 지인들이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좋은 거는 이제 제 지인들이 보니까 제가 뭐 일일이 전화로 응대해주고, 그 지인들한테 전화를 응대할 때의 수준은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체계적으로 밟아나가면 이제 고급까지도 갈 수 있는데, 매일 똑같은 거. 그러니까 매일 기초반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매일 기초반. 왜냐하면 거기서 흔들리거든. 여러분들도 이제 영상을 제가 이렇게 찍어 놨으니까 여러분들 보시고요. 어, 하여튼 이 유튜브는 그런 제 시간을 아끼는 그런 이기적인 욕구도 있는데, 이제 갑자기 유튜버가 돼버려서 이제 만 명 넘었으니까 유튜버라고 할 수 있잖아요. 유튜버가 돼버려서 시간을 아낀다라는 그런 계획은 그냥 홀로 혼자만의 야무진 생각이었다. 시간을 아끼기는커녕 지금 제가, 제가, 어, 여러분들을 끌고 가는 건지 제가 여러분한테 끌려가는 건지 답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페이스를 제가 좀 찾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오늘도 어느새 이런저런 얘기 하다가 시간이 다 돼버렸는데 그래도 결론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아, 지금 저한테 막 여러 이런 코인 저런 코인 막 물어보시잖아요. 네. 비트코인이 제가 지난 영상에서, 지난 집에서 찍은 영상에서 비트코인이 단 한 번 사건을 일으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단 한 번의 사건. 그래서 비트코인은 유일하게 the coin인 겁니다. 비트코인만이 the coin이에요. 다른 코인들은 그것에 범접할 수가 도저히 없는 거예요. 아무리 언론에서 매, 마케팅을 잘하고 매스컴에 떠들어도 그건 그냥 여러 코인 중에 하나고요. 비트코인만이 the coin인 겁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제가 awakening하고 두, 한 달, 두 달 동안 이렇게 그 잠을 못 잤다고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런 감격을, 비트코인을 통해 가지고 그런 감격을 느꼈다면 여러분들이 그 다음부터는 자유롭게 아무 코인에 하셔도 저는 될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에 감격했다는 건 비트코인을 이해했다는 거거든요. 그럼 비트코인의 그, 그 본질을 이해한, 문명사적인 그, 그 본질을 이해했다면 여러분들이 뭐 여러분 판단 하에서 이더리움이 됐건 리플이 됐건 뭐 아니면 새로 쌈박하게 나오는 코인이 됐건 그걸 해서 여러분들이 천 배, 뭐 백 배를 노리십시오. 그러면 저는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비트코인을 이해는 했다고 본인이 생각하고 바로 alt로 간다? 제가 보기에 여러분 비트코인 이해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감격하지 않았다면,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에 감동하거나 감격하지 않았다면 여러분들은 비트코인을 이해하지 못한 겁니다. 예, 이거는 제 말이 맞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 저의 이 지혜의 족보 책도 그렇고 이 채널은 여러분들이 정말 비트코인, 비트코인에 충분히 감격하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좀 도우려고 한 건데요. 얼마나 감동스럽습니까? 비트코인을 가지고 뭐 여러분 사, 사고 실험이 되게 많이 되겠죠. 그러나 일단은 감격이 먼저다. 이게 왜 문명사적인 사건이냐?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금을 집에서 미국으로 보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페덱스로 보낼 수도 있을 거고, 그죠? 가지고 직접 딜리버리 할 수도 있을 텐데 세관에 걸리고 이런 거는 다 일단 예, 부차적인 문제니까 놔둡시다. 근데 뭐 페덱스로 보내건 직접 가지고 가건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인간은 어떤 방법을 만들어냈냐면 실제 금이 가는 것이 아니라 금 계좌를 만들어서 금은 어디다가 믿을 수 있는 데다가 이렇게 수탁을 해놓고 금 계좌를 보내는 방법이 있겠죠. 이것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금융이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물리학자들이 그 어떤 특수한 장치를 만들어서 금을 이 뭐라 그럴까요? 분자 단위로 이렇게 분해하는 거죠. 그래서 그 분자 단위로 분해한 금을 전기적 신호로 보내는 거죠. 미국까지. 미국까지 전기적 신호로 간 금이 거기서 다시 금으로 재조합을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 있는 금은 없어지고 그 거기서 금이 딱 만들어지는 거죠.
이거 엄청난 사건 아닙니까? 뭐 이거는 단지 금을 보낼 수 있는 것만이 아니라 생물은 모르겠지만 무생물을 이렇게 전자적으로 보낼 수 있는 거니까 어마어마한 사건의 시작이겠죠. 뭐 그런 부분도 또 차치하더라도 금을 이렇게 직접 어떤 수탁해 놓지 않은 상태에서 금 자체를 보낸다면 그건 혁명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 보시겠죠. 뭐 그게 어떤 금융의 어떤 혁신을 일으킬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예, 여러분들의 지식과 금융에 대한 이해에 따라서 지금 막 생각이 나건 안 나건 차이는 있겠지만 어쨌건 이게 엄청난 일의 시작이라는 생각은 들, 들죠. 마찬가지입니다. 비트코인은요, 금을 직접 보내는 것과 똑같은 비슷한 그런 금융혁신의 시발점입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한국은행 국장님은 금이, 어, 비트코인이 빈 그릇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그 빈 그릇이 아무것도 안 담겨 있는 것 같은데 그 자체가 가치물인데 그 가치물이 전파를 타고 간다. 빛의 속도로 간다는 거죠. 금을 수탁업자한테 맡겨놓고 금 계좌를 보내면 비슷해 보이죠. 근데 그 수탁업자가 갖고 있는 금을 이 사람이 돌려줄 것인지를 믿어야 되고 그 사람이 정부에 의해 가지고 동결되지 않을 것을 믿어야 되는데 정말 믿음, 믿음이 많이 필요한데 금 자체를 이렇게 전파를 태워서, 태워서 보낸다? 예. 비트코인이 바로 그 일을 한 겁니다. 일 달러를 넘으면서 어, 게임이 바뀐 거죠. 게임이잖아요. 그러니까 판이 바뀐 겁니다. 여러분 모르실 때. 그리고 비트, 비트코인이 일 달러를 넘고 나서 이제 안정적이 됐다라고 판단한 다음에 사토시 나카모토가 이제 사라지거든요. 이제 나는 간다, 너희들이 알아서 잘해라, 이런 말도 없이 그냥 평범하게 이메일을 올리다가 그냥 마지막에 뭐 버전을 업그레이드 했다라는 거 하나 올리고 사라졌어요. 그게 그 시점이 사건으로는 이제 그 줄리안 어산지한테 비트코인 보내는 운동 직후였고요. 흐름으로 보면 일 달러가 넘은 상태를 확인한 다음에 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일 달러를 굉장히 사토시 나카모토가 중시했던 거죠. 그러니까 비트코인 일 달러를 넘는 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 위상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위상수학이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제가 그림으로 띄워보겠지만 그 손잡이 없는 여러분들 그, 그 컵이 있잖아요. 그 컵하고 도너스의 모양이 있고 공의 모양이 있다고 봅시다. 손잡이 없는 컵은 도너스하고 위상이 같을까요? 공하고 위상이 같을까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 어떤 그, 그 입체하고 그 같은 걸까요? 이런 게 이제 위상수학에서 다루는 문제인데요. 손잡이 없는 컵은 공하고 같습니다. 도넛하고 우리가 보기엔 아무리 비슷해 보여도 도넛하고는 위상이 달라요.
근데 이제 손잡이 있는 머그컵, 손잡이 있는 머그컵, 머그컵은 공이 아니라 이제 도넛, 도넛하고 위상이 같은 거죠. 그럼 이제 쉽게 생각하면 도넛 모양을 변형해서는 손잡이 있는 머그컵이 나오지만 공에 있는 모양을 변형해서는 구멍을 뚫기 전까지는 이제 손잡이 있는 머그컵의 위상이 안 나오는 거고요. 공 모양을 이제 반죽해 가지고는 특별한 변형 없이 모양만 좀 다듬어 가지고 그 손잡이 없는 컵을 만들 수 있지만 도넛 가지고는 손잡이 없는 컵 모양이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황당하지만 하여튼 위상수학이라는 게 있고 저도 여기까지밖에 모르는데요. 비트코인이 일 달러를 넘으면서부터 위상이 완전히 바뀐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생각해 보면 비트코인이 만 달러를 넘었을 때 비트코인이라는 시스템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을 비트코인 일 달러로도 할 수 있습니다. 양의 문제인 거죠. 그런데 비트코인 영 달러 가지고는 제 아무리 비트코인이 많아도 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걸 약간 좀 과감하게 이렇게 추상을 해버리면, 이제 확장을 해버리면 비트코인이 일 달러나 백만 달러나 같은 겁니다. 위상이 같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일 달러를 넘는 게 어렵지, 비트코인 일 달러를 넘어섰으면 그냥 뭐 백만 달러까지, 천만 달러까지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좀 황당하죠. 여러분들한테 관심 있는 이 가격 문제를 이렇게 쉽게 다룹니다. 주저리주저리 말, 말, 말하다가 시간이 정말 많이 가고 있는데요. 아무튼 비트코인 일 달러를 넘은 건 정말 사건이고, 가치물이 그 자체로 정기적으로다가 가고 나한테 없다. 이런 가치물은 비트코인 이전에는 어떤 것도 없었습니다. 그죠? 내가 이렇게 보내는데 그 자체가 가치물이에요. 어떤 거에 보증이 아니라 가치물이 갔는데 나한테 없는 거야. 이건 금을 어 뭐 양자 혹은 원자 어, 입자기를 통해 가지고 송출한 것과 똑같은 거죠. 거기서 금이 재조합되는 거죠. 그죠? 이런 게 있어요. 음악도 가치물인 전자지만 내가 보내면 나한테 남잖아요. 그죠? 복사본을 보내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내고 나한테 없어져야 되고, 그 사물 같은 거죠. 전자인데 사물 같은 건데 사물같이 행동하는 거죠. 그리고 보낼 수 있어요. 보낼 땐 또 빛의 속도로 갑니다. 인류가 이걸 만들어낸 거예요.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비트코인은 The Coin이라고 불러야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그냥 a coin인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a coin을 어떤 a coin이 좋아요 라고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저는 지금 여기서 The Coin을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에 감격을 하셨습니까? 감격을 충분히 하셔야 됩니다. 그래, 그래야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한 게 되는 거죠. 그럼 비트코인의 그 시스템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문명사적인 의미를 이해하셔야 돼요. 비트코인 일 달러를 넘었다는 거. 가치물을 보내는데 그것이 직접 간다는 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인류가 여태까지 그런 걸 만든 적이 없습니다. 이제 비트코인으로부터 그게 시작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 택배와 송금은 다르잖아요. 택배는 내가 그 미국에 있는 내 딸한테 진짜로 내가 담근 김치를 보내면 그 김치가 가야지, 그걸 뭐 택배 업체가 비슷한 거라 그래가지고 종갓집 김치로 바꿔가지고 전달하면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근데 돈은요, 돈은 직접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환치기 모델에 의해 가지고 내가 준 돈이 가는 건 아니고 내가 준 신용이 가는 거죠. 그 거기서 이렇게 따로 전달이 되잖아요. 비트코인은 직접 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비트코인 수수료 비싸다 이러는데 그것도 약간의 상당히 과장된 거지만 어쨌건 네, 그건 나중에 하기로 하고요. 비트코인은 직접 가는데 그럼 비트코인도 나중에는 직접 안 가겠네요. 그렇죠. 비트코인도 직접 안 가고 비트코인을 담보로 해가지고 간접적으로 신용이 갈 수 있겠죠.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면 그게 레이어 구조입니다. 그래서 그 방법을 비트코인이라는 걸 놔두고 비트코인의 어떤 보증하는 또 다른 징표가 가냐, 이런 문제거든요. 근데 지금 비트코인은 피투피 상태에선 직접 가요. 그 자체가 가는 거죠. 근데 그렇게 꼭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인간은 신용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비트코인의 그 속도라는 것도 신용카드를 뭐 못 따라간다 그러는데 신용카드가, 신용카드가 간접적으로 송금하는 거잖아요. 그죠? 간접적인 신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신용카드가 이렇게 빠른 이유는 사실은 그 기술이 좋아서라기보다는 어마어마한 신용카드 회사가 그걸 보증하기 때문 아닙니까? 그러면 비트코인은 그 자체가 가는 성격도 있고 그 자체를 믿을 수도 있는데 그런 신용 시스템하고 결합이 되면 비트코인이야말로 제일 빠르겠죠. 그죠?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현금은, 종이 현금은 스스로 걸어 다니지 못하잖아요. 스스로 이렇게 뭐 내가 종이 비행기 만들어서 날려봐, 말, 날려봐야 얼마 가지도 못하고 안전하지도 않은데 비트코인은 그 자체가 안 되니까요. 그 종이돈하고 게임이 안 돼요. 근데 비트코인은 종이돈에 대응하는 개념인데 비트코인을 가지고 신용 시스템 전체가 동원된 신용카드랑 비교한단 말이죠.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럼 비트코인은 그 신용 시스템하고 결합 안 한대요? 결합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은 제, 믿을 수 있는 제삼자의 도움 없이 결합하는 거. 그것도 연구하고 있고 그것도 수학적으로 많은 부분이 증명이 됐죠. 그것도 어마어마한데 저는 경영경제를 공부했다고 제가 강조하는데 그래서 머리가 좀 이런 부분에서 유연합니다. 그렇게 강박이 없어요. 그것도 좋고 신용카드를 떠받치고 있는 신용 시스템하고 결합하는 거는 왜 안 돼? Why not? 그러면 엄청나게 빨라지겠죠? 어떤 불편도 못 느낄 겁니다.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계속 강조하는 게 금융권하고 비트코인하고의 어떤 결합 정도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자꾸 강조하는 거죠. 그러니까 비트코인 maximalist 혹은 비트코인 코어는 금융권하고 비트코인이 결합하는 것을 이렇게 타락이라고 좀 보는 경향이 있어요. 아, 뭐 비트코인이 타락했다. 그, 그러면 안 된다. 비트코인은 원래 철학대로 이렇게 분산 시스템에서 이렇게 움직여야 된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타락이죠. 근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예, 결국 비트코인은 인류를 바꿀 기술이고 모든 인류에 영향을 미칠 건데 지금 사람들이 혼미해가지고 오해를 하고 있지만 어쨌건 그, 그 비트코인의 본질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resistance, resistance 그 채굴처럼 본성은 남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지금 돌아가는 건 산업화된 채굴이거든요. 산업화된 채굴은 노출이 됩니다. 소음 때문에도 노출이 되고 전기를 엄청 잡아먹기 때문에 노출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대중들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비트코인은 노출이 돼요. 그래서 어떤 형식으로 간에 정부랑 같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정부가 삐끗 잘못해서 판단을 잘못해가지고 이거를 없애겠다고 하면 또 안 없어지는 거죠. 그러면 또 쫙 밑바닥, 정말 비트코인의 근성으로 쫙 또 나오는 거죠. 인터넷하고 굉장히 닮았죠. 인터넷의 그 티씨피 아이피하고 지금 게임하는 그런 사, 사용하면서 실시간 스트리밍하고 이게 전혀 다른 거거든요. 다른 시스템인데 같이 있죠. 인터넷에. 비슷한 겁니다. 이걸 레이어 구조라고 하는데 중층적 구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의 제 강의를 들으면서 정말 수없이 많은 질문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이게 언어를 따라가면 모순에 빠집니다. 그러니까 진짜 원리를 이해하시고 여러분들이 감격을 하셔야 돼요. 네. 오늘 또 제 이야기를 못했네요. 네, 참 언제 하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요. 제가 어떻게 이 깨달음을 얻고 돈을 못 벌었는지 이야기는 또 언제 모를 다음 편에서 또 시도해 보도록 하고요. 어제 영상에 대한 여러분들의 질문들이 많아서 제가 이렇게 답하다 보니까 오늘 이렇게 제목을 뭘로 달아야 될지 모르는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저 또 나가서 사업을 하고 머글들을 만나고 다녀야 됩니다. 네, 여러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